오늘의 썰은 음악실에서 시작을 합니다. 이제 우리 음악 선생님의 특징이 하나가 있었는데, 일단은 이 학년 올라갔는데도 같은 선생님이었어요. 일 학년 때랑. 이런 젠장. <laughs> 우리 음악쌤이 되게 특이할 정도로 깐깐하기로 유명했거든. 근데 뭐 어쩌겠냐. <laughs> 이 선생님이 어느 정도로 깐깐했냐면은 대략 수업시간 시작하고 나서 일 초 이 초 지나서 일 초 이 초 지나고 들어오잖아. 그러면은 야, 너 지각. 에? 일 초 이 초 늦었는데? 근데 만약 한 오 분 한 육 분 늦었어. 아, 선생님 저 왔는데요. 너 결석. <laughs> 아, 이게 맞나? 그래도 오긴 왔잖아. <laughs> 뭔 결석이야. 시험도 절대음감 기준으로 내갖고 안 그래도 빡친데, 근데 거기다가 이런 요소 하나하나가 다 깐깐해갖고 사실 음악 선생님을 반겨주는 학생들이 별로 없긴 했습니다. 왜냐면 너무 깐깐했거든. 그래가지고 진짜 결석 처리했는지 아닌지 모르겠어요. 아무튼간에 어느 날 이제 수업 시간이었어. 이제 여러분 제 고등학교 썰을 계속 봐오시면 알겠지만 저는 수업 시간을 제대로 들은 적이 없어요. 자랑은 아닙니다. 아무튼간에 이날도 그랬습니다. 평소처럼 음, 잘게. <laughs> 아, 자, 오늘 수업 여기까지 이러고 가잖아. 근데 말했듯이 반에 제 친구가 단 한 명도 없었단 말이야, 이 학년 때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떻게 돼? 음악 시간, 음악실로 갑니다. 교실 불까지 꺼집니다. 아무도 안 깨워. <laughs> 고등학교 이 학년 때는 진짜 개찐따였어요. 이게 진짜 존나 무서운 거거든. 진짜 개찐따여도 옮겨갈 땐 보통 깨우긴 한단 말이야. 근데 깨웠는데 안 일어난 것도 아니고 아예 안 건드리더라고. 그래서 눈을 떠보니까 어, 뭐야? 왜 불이 다 꺼졌지? 시간표 보니까 어? 음악 시간이야? 근데 왜 아무도 안 깨웠지? 이미 지각 확정이잖아. 일어났는데 이미 수업시간, 음악시간 한지 십 분이 지난 거야. 아씨, 그리고 바로 갔단 말이야. 들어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막 고민을 하다가 음악실 안을 들여다봅니다. 바로 수업 중이죠. 막 수업을 하고 계셔. 나는 그걸 창 너머에서 보고 있습니다. 이 창 구조가 어떻게 되냐면은 음악실이 있는데 특이하게 밖에 있는 구조였어. 일 층에 이게 입구가 있으면은 음악실이 이렇게 있거든. 근데 그러면은 이쪽에 밑쪽에 조그만 창문이 있어. 왠지 모르겠는데 환기용이었던 것 같아. 어, 여기를 통해서 안을 들여다볼 수 있어요. 그래갖고 여기 이렇게 엎드려가지고 이렇게 수업 시작해버렸다. 아, 아, 어떡하지? 아, 나 그래 들어가긴 해야 되는데 그래 완전 결석 처리 돼버릴 순 없잖아. 왜냐면은 나 공부 뒤지게 안 하기 때문에 결석 처리까지 좀 쌓이면은 졸업이 위태로울 수 있어요. 여기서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다가 한 가지 기가 막힌 아이디어를 떠올린 거야. 근데 위험 부담도 같이 있는. 창 너머로 이렇게 봐. 이제 안에서 수업하고 있을 거 아니야. 수업을 하다가 선생님이 뒤돌아갖고 막 설명하는 타이밍을 딱 노려서 문을 대놓고 벌컥 열어. 그리고 이제 보통 들어오면은 정면으로 들어와야 될 거 아니야. 엉덩이부터 들어옵니다. 바로 그냥 아, 열 때 엉덩이로 그냥 벌컥 열고 들어와. 그러면 이제 쌤이 소리에 깜짝 놀라갖고 내 쪽을 딱 봐. 너 갑자기 뭐야? 선생님!
Run.
저 화장실! <laughs> 여기서 노선을 그 틀어버리는 거야. 선생님 저 그냥 수업시간 중에 대놓고 나가는 겁니다. <laughs> 결석을 피하기 위해서 그냥 미친놈의 길을 선택한 거임. <laughs> 아니 선생님이 화장실 가도 된다고 한 적 없는데. 아 선생님 제가 못 참겠어서 그래. 일단 갔다 올게요. 네. 저 저 저 미친놈 저거. 야 가서 문 닫아라. 네. 완전 범죄 성립입니다. 어 지각한 주제에 화장실 갔다 온다는 핑계로 좀 더 놀고 올게. <laughs> 아무튼간에 십 분 지났잖아? 딱 들어와. 야 내가 화장실 가지 말랬지. 아니 그 제가 참을 수가 없어서. 일로와. 내가 화장실 가지 말랬지. 내 말이 무서워? 아, 아 큰일 나게 생겼습니다. 너가 화장실이 급하면 선생님 말을 무시해도 돼? 아니 아니 그건 아닌데. 너가 뭔데 화장실 간다고 수업을 재? 여기서 이제 머리 풀가동 되는 거야. 여기서 내가 말 한마디 실수한다? 그럼 장난 아니고 조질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. 그럼 아 여기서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될까? 근데 이때 무드등의 머릿속을 한 가지 생각이 스치고 지나갑니다. 이 상황마저 해결할 방법이 딱 하나 떠올랐어. 근데 아 이거 해도 되는 방법인가? 내가 너한테 변명할 기회를 딱 한 번 줄게. 제대로 변명 못하면 넌 좀 이따 교무실에서 뒤지는 거야. 쌤 이게 제가 말하기가 좀 그런데요. 말하기 좀 그런 게 어딨어. 말해. 아, 쌤 그러면 귓속말 좀 할 수 있을까요? 그냥 말해. 귓속말 해야 돼요. 해봐. 저 변비예요. <laughs> 지금은 어떨지 모르겠는데 우리 땐 약간 그런 게 있었어요. 변비가 되게 부끄러운 거였어. 너가 뭐 변비면은 어차피 똥 잘 안 나올 텐데 뭐 참지 뭐. 변비가 좀 심해서요. 네가 뭐, 뭐, 뭘 한다고 변비가 심해? 아니 뭔가 약간 변비만으로는 구라치지 마라 이런 눈빛으로 보는 거야. 그래서 아 제가 치질이 있었어서 <laughs> 선생님 바로 기억나. <laughs> 나 보는 눈빛이 그럴 줄은 몰랐지. <laughs> 가서 앉아라. 좀 이따 보자. 네 이러고 아무것도 모르는 애들은 쟨 이제 좀 이따 뒤졌다 그러고 있어요. 그리고 이제 좀 이따 복도. 아 그래서 어떻게 살았네. 그래도 너무 오바 쌌나 하고 있을 때 음악 선생님 오십니다. 야 너 따라와. 아 그치 들킬만 하지. 솔직히 내가 생각해도 너무 그냥 둘러댄 변명이긴 했어. 아 따라갑니다. 엥? <laughs> 매점으로 오는 거야. 교무실이 아니라. 그 무드등아 내가 그런 줄도 모르고. 그런데 이제 나한테 과자를 이렇게 딱 사주는 거야. 웬 과자를. 너가 그런 줄도 모르고 말하기 부끄러웠을 텐데 그 <laughs> 미안하게 됐다. 내가 다른 애들한테 꼭 비밀로 해둘게. 어, 예, 예. 앞으로 화장실 가고 싶으면은 그냥 편하게 가고. 예, 예. 어, 진짜 진짜 미안 미안하다. 그 부모님한테 말하지 말고. 예, 예. 말하면 안 되지. 내가 조져지는데. <laughs> 근데 이제 문제가 하나 있었는데 그게 뭐냐면은 이 이후에 교실에서 수업하다가 내가 화장실이 마려워. 다른 애들은 쌤 저희 화장실 다녀올게요 그럼 참아 새끼야 그러는데 내가 선생님 저 오래 참았는데 화장실 좀 그러면은 화들짝 놀라더니 갔다 와. 어, 어, 에? 갔다 와 빨리. 왜 쟤만 보내줘요? 조용히 해. <laughs> 이게 제일 아찔했던 게 동아리 시간에 평소처럼 애들 이렇게 딱 들고 왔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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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았어요. 어, 무드등 요즘은 괜찮아? 어, 괜찮냐니 뭐가요? 그거 있잖아 그거 그 화장실. 그걸 쌤이 어떻게 <laughs> 비밀로 해준다면서요? <laughs> 애들은 모르거든? 쌤들 다 알아. 그냥 모르는 사람이 없어 그냥. <laughs> 그래서 한순간에 이 선택이 저희 학교 생활을 똥쟁이로 만들어버립니다. <laughs> 아니 보통 학교에서 똥 쌌다고 이제 똥쟁이 취급받는 거는 이제 학생들한테 당해야 되잖아. 근데 나는 그걸 이제 선생님들한테 당했습니다. <laughs> 약간 이때 이후로 내가 화장실만 간다고 하면은 무드등 또 똥이야? <laughs> 지각 한번 무효로 하려다가 그냥 바로 항문 질환쟁이 됐습니다. <laughs> 따라하지 마세요. 차라리 지각 되는 게 낫다. <laughs> 혹시 모르지, 나 같은 얘가 한 명 있을 수도 있잖아요. 아무튼 이렇게 괜히 잔머리 걸리다가 조져버린 썰은 오늘 여기서 끝이 나게 됩니다. 근데 카키쌤 이거 소문 듣고 막 그 생각하는 거 아니야? 잠깐만, 그럼 무드등이 그때 화장실에 갔던 게 뛰어내리려던 게 아니라 혹시 <laughs> The end.